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이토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장 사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이 코인 관련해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이게 코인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잘 아시잖아요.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이렇게 펌핑을 안 시켜주면은 정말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자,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이 카이토 코인에 대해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이러한 자리에서도 최소한 이십 배 이상은 돈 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대놓고 떠먹여 드릴 테니 이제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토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거 진짜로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요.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오 페이지에 세력들 목표가랑 매집 구간까지 나와 있다 보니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카이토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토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